자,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
아. 자, 잠깐만.
앉아서 세아야, 앉아서. 아빠 하는 거 봐봐.
그래서
구구 가는 거 이거.
아니야, 이거는 우리 거 아니야.
이거는 구구야?
어? 구구가 아니라 저거 뭐지? 홍, 저거, 핑크 색깔 저거.
저거 백조.
백조 말고 저거.
핑크 색깔 말고.
홍학?
그 새.
홍학.
어.
이거 구구 다 볼래.
안 돼, 이거 우리 거 아니야.
더러워서? 안돼, 싫어.
새한 발로 여기다.
아이, 너무, 너무 조금 아니야.
발라봐. 발.
덮어, 덮어.
안돼.
한 발만 담그자, 한 발만. 아! 다 튀잖아. 미친 거 아니야?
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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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재밌겠다. 세아도 도와주고 있어? 세아 묻어.
아빠는
새 뭐, 왜 파고 있어, 여기?
됐다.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
아니, 발, 발, 발. 이렇게, 밑에 발 이렇게.
일광해수욕장 행정봉사실에서 피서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
됐다. 자.
일광해수욕장
자, 발 넣어봐.
발 넣어봐.
오후 6시까지로
발 넣어봐.
아, 넣어봐, 세아야. 아, 재밌다. 우와, 참 좋겠다.
여러분의 안전을 위해
어떡, 안 더러워, 괜찮아.
더러워.
입욕을 중지하여 주시기
아야, 되는데.
어떡해?
안내 말씀드립니다. 일광해수욕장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로 개장 시간
어떡해?
다 파고 있어.
아, 못, 못하게 막아봐, 저거.
하지마. 자, 이거 하지마.
세아, 발 빼봐, 세아가 직접. 어떡해? 어? 빠졌네?
더러워.
아, 뭐 너무 쉽게 빠진다.
안 돼, 또.
이상 일광해수욕장
누구야, 어디?
안, 어. 뭐, 통과 되게 귀엽게 생겼다, 이게.
다 안녕 해줘, 세아야.
안녕.